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화려하고 감동적인 장민호님의 결혼식. 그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을 담은 파노라마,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 감상해 보시죠. 장민호의 가장 화려한 결혼식 파노라마. 장민호의 결혼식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화려하고 웅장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결혼식장은 수백 송이의 아름다운 꽃들로 가득 채워졌고 고급스러운 장식들이 어우러져 마치 왕실 결혼식을 연상시키는 세련되고 우아한 공간이 펼쳐졌습니다. 하객들은 모두 세련된 복장으로 결혼식에 참석하며 그날의 특별한 순간에 맞춰 차분하고 우아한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결혼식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이들의 시선은 두 사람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신랑 장민호와 신부 금잔디가 등장하는 순간 그들의 모습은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화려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잡고 서약을 나누는 순간 그들의 사랑과 신뢰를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는 하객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결혼식장에 가득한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하객들은 그들의 순간을 함께 나누며 진심 어린 축복을 보냈습니다. 서약을 나누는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며 많은 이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어지는 축하 공연과 파티는 결혼식의 축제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결혼식이었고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기억에 남을 순간들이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예술적이고 세련된 감각이 묻어나는 아름다운 장면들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장민호와 금잔디는 그날의 모든 순간을 진심으로 즐기며 행복을 만끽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장소로 선택된 곳은 서울 신라 호텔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웅장한 웨딩 장소 중 하나입니다. 서울 중심부에 위치한 신라 호텔은 전통적인 우아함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결합된 왕실 건축 양식으로 유명하며 이곳의 웨딩 공간은 거대한 연회장과 화려한 장식, 세계적인 수준의 전문 서비스로 고급스러움을 한껏 자랑합니다. 특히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정원과 녹음이 어우러진 외부 공간은 로맨틱한 야외 결혼식을 꿈꾸는 신랑 신부에게 최적의 장소로 손꼽힙니다. 많은 한국 연예계 스타 커플들과 상류층 인사들이 이곳에서 결혼식을 올리며 신라 호텔의 명성은 여전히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결혼식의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장민호와 금잔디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와 금잔디는 그들의 사랑을 서로에게 또 하객들과 함께 나누며 아름다운 추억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